내 환각인가? 저 추추족들 뭐 맞아? 아! 보고 아, 온몸에 사악한... 에? 저기 좀 봐! 사람들이 모여있잖아! 아! 너 저기 가면 쓴 사람 봤어? 추추족도 겁을 먹고 소가 저... 아, 우리는
가, 어라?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난 또 내 신도인 줄 알았네.
난 페이몬이야.
같은 길을 가는 <clears throat> 세상을 <laughs> 내
소원?
성진 아버지 지병도 고칠 수 있을 거야. 그런 술법 전에 약을 다리 선인의 성진.
성진 청구님이 계시니 첫, 난 상인. 근데 비용이.
요새는 매일 희망이 너희도 난 그러다 근데 그래서.
어때? 신도들이 좀 과장을 했겠지만 만물은 그러니까 그대 맞아.
무슨 말인... 근데...
그래? 뭔지 말해봐.
야, 너무 무례...
<laughs> 난 세...
그런 거...
그럼 둘의 소원은 뭐지? 음, 그래. 다만 선인의 도...
성의... 어쩌지? 저 사람이 말한 성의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 아! 방금 그 신도... 하지만 게다가 넌 신의 눈도 없고. 아! 맛있는 걸 만들어서 주면 어떨까? 맛있는... 응, 마, 빨리.
살 거야 말 거야? 언제까지 읽게? 이 호법 선중야차 통이 아주 크.
네, 잔.
음, 저 사람 칠득이 천군 아니야? 여기서 또 만났네. 저 사람 선인과 관련된 책이었던 것 같아. 선인, 왜 그랬어? 어디가 수상했는데? 아, 음. 안녕, 호법선.
어? 젊은 사.
이 책이야. 아.
태고시대 리월은 장독과 악한 것들로 가득했다. 전폐한 마신의 잔해가 증오와 원한을 속세에 퍼뜨려 요마가 되었고, 요마가 들끓을 때마다 역병, 요괴, 이변이 함께 생겨났다. 이에 암왕제군께서 선인 중에 야차를 불러와 요마를 제거하라 하셨다. 그들은 바위의 신께 호법을 위해 살생하고 제액을 멸하겠다고 맹세했지만 기나긴 혈전 속에서 업장에 사로잡혀 마신의 원한에 물드는 건 불가피한 법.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미치거나 서로 죽이거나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됐다. 가장 강한 선중여차 다섯 중 셋은 비명횡사했고 한 명은 행방불명이 됐는데 천년의 고난 끝에 결국 항마대성 한 명만이 남게 됐다. 깊은 밤 고운각에 비친 달빛과 적화주의 피리꾼만이 그를 기억하고 있다.
리월을 수호하는 리월의 사료에서 인... 음, 그, 근데 암... 책의 내용 전부 전에 마주... 책에서는 마신의 원... 어휴. 응, 그러니까 사... 현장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 절운간의 안개를 걷어버리... <laughs> 하짐, 다시...
내 명에 따라 악귀는 물러가라. 물러가. 무, 물러가라니까.
큰일이다. 근
이럴 수가. 추추족이 내뿜.
백무금기 비록 어디서 들어본 것 같... 아, 그래. 저번에
뭐, 뭐, 다시 한번 이.
음, 휴, 역. 어라? 저건 항마 대성이잖아. 역시 추추족을 벌써 처리했어.
너흰 전에 봤던 난 이 주변의 요마
에? 여기서 요 변이 업장...
이 마물의 변
아, 설마? 맞아. 손...
수백 년 전 인생 무 고인이든 괜찮아.
아, 가, 아, 그럼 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업장의 고통을 견디고 있었던 거야?
됐어. 호... 고통은 오랫동안 살업을 해온 것에 대한 대.
으이, 사악한 기운 때문에.
난 나자의 너.
라자의 춤, 그게 바로 호법야차로서 부여받은 힘이지? 아, 그러고 보니 소는 마물 앞에서만 가면을 쓰는데 그 철성 확진 천군은 항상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가면을 쓰더라.
철성 확진 천군. 처음 듣는 선인인데?
에이, 그냥 무례한 사기꾼이야. 일단 전투에 집중하고 이 얘기는 나중에 하자.
소용없어. 지루해. 날 방해하지 마. 여기다.
소용없어. 지루해. 소용없어. 소용없어. 날 방해. 생물이 이러 아까 말했던 조언을 들어주는 서 예로부터 리 수천 년 전 뭐 시...
내가 그러는 넌 음... 아, 아,
그럴 리가. 이러다간 내가 감당할 수 없겠어. 그자에게 있는 안 돼.
<laughs> 헤헤. 해치라는 뜻.
그자의 악행을 몽유재경 이 방법으로
우와, 진짜 선법이잖아.
이 술법은 의...
온도를 낮출, 음,
천형산 남 예전 리타.
푸른 물과 산 위.
저기, 방해해서 미안한데.
그거 참 사당에 와서 신성 몽유 제 이곳에 진심이.
에이, 아! 그런 일이.
자자 어, 더 이상 여기 남아봤자 아무 의미 없으니까. 난
이 향로, 이 사당, 향로 다음. 여기서 쓸만한 건 다 챙긴 것 같아. 가기 전에 그분한테 인사라도 하자. 왜 아무도...
필요한 물.
아!
내 몸은 천년 전에 이미 어- 너희들이 부세 유용법에 필요한 향로와 칠성 등을 가져. 난 원래 오늘은 내 그나저나 너희한테 하, 정말 목숨이
아! 뭐야? 그런 말 마. 흐이.
부세 유용법의 효력이 거의 끝나가는군. 그럼 잘 있게. 제대로 된 거센 파.
아.
의식에 필요한 도구는 이 향로와 칠성 등은 모양이 아주 완벽해.
동작 시간.
동작, 그 동작도 그럼 향로는 아, 이 정도면 총 사 단.
으이, 뭐가?
선법은 저, 안 그러면 헌양은 암, 명상은 주문은 엄한, 활쏘기는 이상 없으면 그 사람의 영혼이 이곳에 나타날 거야.
아,
더 궁금한 게 없음.
다음은 명상이야. 그 사기꾼의 모습을 떠올려야 한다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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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폰에서 빛이 나는 것 같은데? 두 석상에 빛나는 곳을 향해 한 발씩 쏘면 되지 않을까? 하! 소가 말한 대로 의식을...
하, 나머진 나한테 맡겨.
여긴 너희들 뭔가 나... 내 몸이 왜 이러지? 이 무게가 안 느껴질 만큼 가벼워. 선, 그나저나. 맞아. 난 꿈.
음, 정말 답이 없는 녀석이네. 이래...
그래서 어쩌...
음.
괜찮습니다.
이 어찌나 무례한가. 내 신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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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그만해. 아, 그... 에이, 두 번 다시...
우린 선인이...
선인인 척하며 언젠가
아, 저...
소의 기세...
선... 선인님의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예?
너도 소의...
당연하지. 그래서 지금도 근데 할아버지 처음엔 그냥 선인 흉내는 맞아.
그런 거...
지...
우리도 그럴...
오늘 이 기회 이제부터 더는 아이, 감사합니다.
네가 한 맹.
헤이. 사장님, 여기 철성...
철성확 여기에 등록된 이름은 왕평안이야. 그는 이미 참.
말하는 꼬마설.
음,
아, 아이 빨리... 어? 편지 말고 다른 것들도 남겨뒀네. 아, 이렇게 말 잘 듣는 나쁜 놈은 정말 오랜만에 보네. 말...
어머, 방금 들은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야?
여기 있었네. 백무금기.
수고했어.
주문하시겠...
흘호어구이 하나.
네.
어?
이건 동작이 그냥 거센 파도.
어휴.
더 할 얘기 남았어? 난 혼자 먹는 게 편해서.
음.